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베이퍼 나루입니다. 오늘은 꽤나 우울하고 진지한 주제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바로 전자담배 세금 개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대략적으로 알고 계시거나 세금이 오른다는 소식 정도는 들어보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정확하게 그게 얼마나 오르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삼십 밀리리터 입호흡 액상 기준으로 십만 칠천구백사십 원, 육십 밀리리터 폐호흡 액상 기준으로 이십일만 오천팔백팔십 원이 부과가 됩니다. 유통 마진과 소매점의 마진을 계산해보면 각각 십삼만 원 그리고 이십오만 원에 판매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정말 어마무시한 가격이죠. 전자담배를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았다면 이 금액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지 잘 알 수 있을 텐데, 정부 관계자들이 전자담배에 얼마나 무지한지 잘 알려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정부는 대체 어떤 근거로 그런 무지막지한 수치를 제시했는지, 그 근거의 출처는 어디인지, 그리고 그게 왜 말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조목조목 반박을 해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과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해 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현재 전자담배의 과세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자담배는 세금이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지금 편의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팟과 일회용 전자담배의 경우에는 세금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천오백 원짜리 영 점 칠 밀리리터 팟 한 개 기준으로 담배 소비세 사백사십 원, 개별 소비세 이백오십구 원, 지방교육세 백구십삼 원, 국민건강증진 부담금 삼백육십팔 원, 그리고 폐기물 부담금 일 원까지 총 천이백육십일 원이라는 세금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를 일 밀리리터로 환산을 하게 되면 대략 천칠백구십구 원이 됩니다. 기재부에서는 액상 일 밀리리터가 담배 십이 점 오 개비와 동일한 양으로 간주를 하고 이 세금을 책정했다고 해요. 그런데 왜 전자담배 매장에서 판매되는 액상들은 세금이 부과되지 않았느냐? 그 이유는 니코틴의 종류가 달라서입니다. 현행법상 담배 잎 또는 잎에서 추출한 니코틴만을 담배의 범위 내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담배 매장에서 사용되는 액상들의 경우 줄기 또는 뿌리에서 추출한 니코틴을 사용하기 때문에 과세 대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담배사업법 개편을 통해서 모든 종류의 니코틴이 담배의 범위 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일 밀리리터당 천칠백구십구 원이라니 엄청난 금액이죠. 하지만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에 조세재정연구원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액상 영 점 팔 밀리리터가 담배 한 갑과 흡연 효과가 동일하다는 주장을 기반으로 해서 전자담배 액상에 부과되는 세금이 모두 다 두 배로 오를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액상 일 밀리리터당 담배 소비세 천이백오십육 원, 지방교육세 오백오십육 원, 국민건강증진 부담금 천오십 원, 그리고 개별 소비세 칠백구십 원으로 총 삼천오백구십팔 원이 부과된다는 소리인데요. 한 병이 아니고 일 밀리리터 기준입니다. 이 세금을 적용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호흡 액상 한 병당 십만 칠천구백사십 원, 폐호흡 액상 한 병당 이십일만 오천팔백팔십 원이라는 세금이 부과되게 됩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전자담배 시장을 아예 죽여버릴 테니까 전자담배 필 생각 하지 마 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도 이 자리에서 격한 말 쏟아내고 싶지만 높으신 분들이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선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말이 안 되는 소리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담배에 부과되는 세금의 성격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담배에 부과된 세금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세수 목적을 위한 물품과세, 그 두 번째로 징벌세 혹은 교정세인데요. 담배에 부과되는 세금은 사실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세금 충당의 목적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는 오래전부터 설탕이나 뭐 기호식품, 사치품 등에 대해서 과세를 함으로써 정부의 재정을 충원하려는 아주 오래된 세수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 두 번째로 징벌세와 교정세, 이는 흡연자가 흡연을 함으로써 개인 또는 사회에 미치는 해악을 고려하여서 징벌 혹은 교정의 목적으로 세금을 부과하겠다는 것인데요. 이도 사실 어찌 보면 합당한 내용이긴 합니다. 흡연자들이 매해 각종 질병과 질환에 시달림으로써 국가에서도 거기에 비용이 지출되기 때문에 금연 캠페인 등 흡연자들에게 지출되는 부대 비용과 또 폐기물 처리해야 되는 폐기물 처리비까지 이런 금액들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 또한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금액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그게 연초라면요. 지금 정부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영 점 팔 밀리리터 액상을 베이핑하는 유저가 담배 한 갑을 피는 흡연자와 사회에 끼치는 악영향이 동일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 세금을 책정해야 형평성에 맞다라는 것인데요. 이 말도 안 되는 주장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지금 입법 예고된 그 법안들은 도대체 어디에 그 뿌리를 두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조세재정위원회와 지방세연구원이라는 곳에서 제출한 연구 자료에 기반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면 그 연구 자료란 걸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분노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마음을 한번 가다듬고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 피피티 파일을 살펴보시면 위쪽 내용들은 다 알고 있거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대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불형평성 및 세율체계 개편 방안. 연초와 액상이 들어간 팟의 조세 부담금이 다르기 때문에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소리죠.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형평성 검토라는 제목과 함께 흡연 행위에 있어 동일한 행위가 무엇인지에 대해 적어두었습니다. 담배의 종류에 관계없이 동일한 흡연 효과를 얻는 행위, 즉 개인적 기준은 니코틴 용량, 첨가물 등에 의해 달라질 수 있으니 가장 객관적인 행위로서 흡연 횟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디가 가장 객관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밑을 살펴보시면 형평성에 대해 철학까지 언급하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뒷받침한다고 교과서적인 글을 적어두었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주장하는 이 주장이 타당성을 띠려면 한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바로 연초 흡연과 전자담배 흡증은 사용자가 얻는 효과, 부작용, 사회에 끼친 해악 등이 백 퍼센트 동일해야 합니다. 그 전제 조건이 있어야만 이 주장은 타당해지는 것이에요. 뭐 니코틴 섭취뿐만 아니라 뭐 본인의 건강에 해치는 것, 그리고 간접 흡연으로 인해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것, 그리고 폐기물로 인해서 환경에 끼치는 악영향 등 전자담배 사용자와 흡연자는 효과 및 부작용이 똑같아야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를 보면 그 흡연 횟수가 어떻게 계산되어 있는지에 대한 증거 자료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가관이에요. 이 자료는 지방세 연구원에서 자체 연구를 한 자료가 아니고 팟을 판매하는 회사들의 마케팅 자료입니다. 여기 첫 줄부터 틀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줄팟의 니코틴 농도는 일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칠 퍼센트이고 영 점 칠 밀리리터의 흡입 횟수는 이백 회가 아니고 칠에서 팔십 회 정도 됩니다. 그래서 줄 사용하시던 분들의 가장 큰 불만 중 하나가 하루에 팟 두 개에서 세 개는 써야 담배 한 갑 느낌이 난다고 불만이 넘쳤던 것이에요. 밑에 적혀있는 다른 회사들의 자료도 사실 전자담배 업계에서는 과대 광고라고 욕을 먹는 수치들입니다. 자, 어쨌든 이번 내용이 이번 세금 개편안의 두 번째 전제 조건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전제 조건과 두 번째 전제 조건을 하나로 통합하게 되면 액상 영 점 팔 밀리리터는 담배 한 갑과 동일한 흡입 횟수, 효과, 부작용, 사회에 끼치는 해악이 백 퍼센트 동일하다입니다. 지금 논의 중인 세금 개편안은 모두 이 주장에 의거하여 만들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치 후진국 일본의 사례를 딱 하나만 가져다 놓고 과세 형평성 주장이 타당하다는 결론을 지어 놓았는데요. 그렇다면 전자담배를 국가적인 차원에서 금연 보조제로 권장하는 영국의 경우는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전자담배 세금을 밀리리터당 오백육십이 원으로 책정했다가 시장이 붕괴되고 국민들이 고통받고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정책 실패를 인정하고 백십이 원으로 내린 이탈리아의 사례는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미국의 경우에도 세 개 주를 제외하고는 전자담배 세금이 사천 원 미만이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지 세븐 국가 중 대다수가 전자담배 세금을 낮게 책정하거나 오히려 반대로 권장하는 경우도 있는데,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세금을 부과하겠다는 그 논리는 대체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그 높은 세금 때문에 전자담배라는 시장 자체가 붕괴되고 그로 인해 고통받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떻게 책임을 지실 겁니까? 자, 이제 현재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세금 개편안의 대전제인 영 점 팔 밀리리터 액상이 담배 한 갑과 동일한 흡입 횟수, 효과 및 부작용을 가진다는 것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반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담배 세금 개편안의 오류 첫 번째, 징벌세의 과다 적용입니다. 제가 처음에 담배에 부과되는 세금의 목적은 세수와 교정의 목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물품에 대한 과세야 정부의 취지가 그러하다니 제가 어떻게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하지만 국민건강증진부담금이나 지방교육세, 개별 소비세의 경우 징벌세의 성격 혹은 교정세의 성격이 강한데 이것을 연초와 똑같은 세금을 책정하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전자담배의 유해성이 연초에 비해 극히 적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도 많은 자료들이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미국 에프디에이에서조차 전자담배가 훨씬 더 덜 유해하다는 자료도 내놓았고요. 자료마다 다르지만 보통 오 퍼센트 혹은 영 점 몇 프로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접 흡연에 의한 피해도 수백 분의 일 수준으로 낮은 데다가 전자담배 사용자들의 후기가 넘쳐나고 있는 이 상황에 연초와 동일한 세금을 부과한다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전 세계 비흡연율 이 위이자 전자담배를 국가적으로 적극 권장하는 영국에서 제작한 캠페인 영상을 하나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위에다가 카드로 링크를 걸어드릴 예정인데요. 영상을 보시면 이 전자담배가 어떻게 금연에 도움이 되는지 혹은 흡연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어떻게 대체제로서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지난 십 년간 연초로 인한 사망자 수는 대략 육십만 명입니다. 그에 비해 지난 십 년간 전자담배로 인한 사망자는 아직도 보도된 사례가 없습니다. 폐질환 환자로 비교를 해보면 그 수치는 어마어마한 격차가 벌어지겠죠. 지난 미국 폐질환 사건 때 한국에서도 뭐 폐질환 의심 환자가 하나 나왔다고 했는데 결국 그분 무사히 퇴원하셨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자담배 유저와 흡연자가 똑같은 징벌세랑 교정세를 내야 한다? 이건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 전 세계에서 전자담배 액상에 대해 얼마나 세금을 부과하는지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수치 차이가 보이시나요? 여기서 한 가지 정말 놀라운 것은 저 밑에 있는 모든 국가들의 세금을 더해도 한국에서 부과하는 세금보다 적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조사를 한 번이라도 한 것인지 의심스럽네요. 전자담배 세금 개편안의 오류 두 번째, 흡입 횟수의 오류입니다. 일단 흡입 횟수를 보여준 자료가 판매업체의 마케팅 자료라는 것에서 그 신빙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아 그리고 사실 줄에서 주장하는 팟 하나당 연초 한 갑의 효과는 미국에서나 가능한 얘기입니다. 왜냐면 미국에서 판매되는 줄팟의 경우 한국에서 판매되는 액상에 비해서 니코틴의 농도가 세 배에서 다섯 배가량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줄팟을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흡입을 하게 되면 담배 한 까치 핀 정도의 니코틴이 들어와서 흡연자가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아까 줄팟 하나당 칠십에서 팔십 회 정도 흡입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한번 vaping할 때 삼에서 사 회 정도면 담배 한 개비 분량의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줄팟 하나당 연초 한 갑의 효과와 비슷한 정도가 되긴 합니다. 그런데 이 줄이 한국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니코틴 농도에 제한이 걸려버리기 때문에 그 농도를 대폭 낮춰버리게 됩니다. 오 퍼센트였던 니코틴 농도가 무려 영 점 칠 퍼센트까지 낮추면서 판매를 했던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니코틴 농도도 적은데 흡입 횟수도 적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 실패는 불을 보듯 뻔하죠. 그래서 흡입 횟수 이백 회가 된다는 말도 안 되는 마케팅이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줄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소리인지 잘 아실 거예요. 담배 한 갑 태우시는 분들이 줄팟을 사용하면 하루에 막 두 개, 세 개 정도는 사용해야 간신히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자료 밑에 적혀있던 업체들의 정보 또한 전자담배 업계의 사람들은 아무도 믿지 않는 자료였어요. 사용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얼마나 살짝 빨길래 일 밀리리터를 이백 번이나 흡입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저도 연초 한 까치 살짝 살짝 빨면 스무 번 넘게 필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담배 흡입에 의한 니코틴 섭취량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보시면 여기 보이는 주황색 그래프가 연초를 흡입했을 때 혈중 니코틴 수치 변화입니다. 밑에 보이는 하늘색 그래프가 일반적인 전자담배 액상의 그래프입니다. 딱 보시면 니코틴 흡수량의 차이가 엄청난 수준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단순 흡입 횟수로 동일 흡연 효과를 말하는 것도 어불성설입니다. 전자담배 세금 개편안의 오류 세 번째, 전자담배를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지방세 연구원의 자료나 입법 예고된 법안들을 잘 살펴보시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분들은 담배와 전자담배를 동일하다고 본다는 것이에요. 그것도 똑같은 담배지 뭐라는 전제 조건이 그냥 깔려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지한 소리인지 말씀을 드리면, 무언가를 태워서 나오는 연기를 들이마시는 것과 끓여서 나오는 증기를 들이마시는 것이 똑같다고 주장하는 것이에요. 두 행위에서 공통점이라고는 니코틴을 섭취한다는 것인데, 그 섭취량도 본인 건강에 대한 유해성도 타인에게 끼치는 해악도 환경에 미치는 부담도 그 정도가 심각할 정도로 다릅니다.
아까 살펴본 자료에서 동일 행위, 동일 과세라고 적혀 있는데 이 논리를 다른 곳에 적용하면 종합소득세로 비교하시면 조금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종합소득세는 소득이 높은 사람일수록 더 높은 과세율이 책정됩니다. 누진세라고 하죠. 많이 버는 분들은 세금을 좀 더 많이 내게 되고 조금 버는 분들은 세금을 적게 내게 되는데, 지금 이 자료의 논리대로라면 개인 사업을 통해 벌어들이는 거는 어쨌든 똑같은 행위이기 때문에 최고 세율을 때려버리겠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예시랍시고 주택 취득세를 적어 놓았는데 이것도 정말 열받아요. 이 세금을 책정하는 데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 점에 대해서 모르실 리가 없는데, 주택 가격에 따라 종합부동산세도 다르고 무주택자냐 다주택자냐에 따라서 부과되는 세금이 또 다릅니다. 이 점을 모를 리가 없는 분들이 비겁하게 딱 똑같은 거 취득세 하나만 놓고서 근거 자료랍시고 자료에다가 넣어놨어요. 자, 또 한번 기사 하나 살펴보고 가시겠습니다. 작년 유월에 작성된 기사인데요. 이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영국, 독일, 프랑스, 스페인, 캐나다 등의 국가에서는 액상형 전자담배에 일반 소비세와 부가가치세 정도만 부과할 뿐 담배세를 부과하지 않고 있다. 미국도 일부 주에서만 세금을 부과할 뿐 대부분은 예외로 인정하고 있다. 그리고 밑에 살펴보시면 액상형 전자담배를 흡연수단이 아닌 대체제로 보기 때문이다. 니코틴 중독으로 계속 피워야 되는 흡연자들에게 덜 해로운 영향을 준다는 판단이 작용했다. 좀 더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금연정책 전문가인 데이비드 스위너 오타와 대학 교수도 전자담배에 일반 담배와 같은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비인도적이라며 사람들이 더 안전한 제품으로 옮겨가는 것을 위축시키는 행위라고 꼬집었다. 이게 바로 배운 분들이 합리적으로 현상을 이해하고 분석했을 때 나오는 올바른 결과입니다. 지 세븐 국가 대부분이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는데 정치 후진국인 일본의 예시를 들고 나와서는 그게 근거랍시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것을 토대로 전자담배에 대한 세금을 과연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다 오롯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저의 의견을 얼마든지 비판하셔도 되고 부연 설명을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 또한 댓글 남겨드리면서 같이 의견 공유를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우선 제가 생각하는 전자담배에 대한 올바른 접근은 우선 세 가지가 선행이 되어야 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시행되어야 할 것은 전자담배에 대한 유해성 검증입니다. 사실 이거는 식약처에서도 여러 번 조사를 하긴 했어요. 예전에 한번 포름알데히드가 검출되었다는 이런 기사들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기 이 자료를 보시면 연초에 수백 분의 일 수준이거나 심지어 자연식품과 비교해도 그 수치가 낮을 정도로 적게 나왔었는데 일단 검출되었다고 기사가 쏟아져 나왔었죠. 미국에서 폐질환 사태가 일어났을 때도 식약처에서 이슈가 되었던 물질인 비타민 E 아세테이트 검출한다고 국내에서 판매되는 액상들 잔뜩 가져가서 검사를 해보았는데 아주 소수의 제품에서 극소량이 발견이 되었어요. 근데 그 발견된 액상들을 해당 업체에서 다시 민간기업에게 의뢰를 해보니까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식약처에서 어떤 방식으로 검사를 했는지에 대해서 밝혀달라고 했더니 그거에 대한 답변은 흐지부지 되어 넘어가고 다시 유월 달에 검사 결과 발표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 결과가 차일피일 미뤄지더니 칠월에도 발표가 안 되고 팔월에도 발표가 안 되더니 갑자기 이렇게 세금 개편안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식약처에서 검출한 유해물질을 토대로 세금을 책정하려고 했는데 딱히 유해물질이 검증이 안 되니까 논점을 형평성으로 바꿔서 이렇게 세금을 부과하려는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하지만 이것은 뇌피셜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전자담배에 대한 유해성 검토가 최우선적으로 시행되어서 연초와 비교했을 때 과연 그 유해성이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밝혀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동일 과세는 형평성에 맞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로 전자담배에 대한 시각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전자담배는 담배와 똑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이상 제가 이 영상에서 하는 말들이 모두 억지와 헛소리로 들릴 것이 분명합니다. 전자담배는 연초와 기본 작동 원리부터 해서 니코틴 섭취량, 부작용, 사회에 미치는 악영향 등 정말 심각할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를 십 분 이해하고 흡연자들이 전자담배로 갈아타서 본인에게 오는 해로움을 좀 줄이려는 노력을 기울인다든지, 아니면 궁극적으로 금연을 위해서 전자담배 사용하는 것을 국가에서는 권장해도 모자랄 판에 아예 시장 자체를 짓밟아 버리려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태까지 국가에서 펼쳤던 금연 정책들이 과연 얼마나 큰 효과를 거뒀습니까? 그런데 전자담배를 권장했던 영국은 비흡연율 이 위라는 수치로 그 결과를 증명하고 있죠. 무조건 담배랑 똑같다고 가정하지 말고 제대로 된 이해를 통해서 정책을 실시해야지, 눈 가리고 귀 막고 그냥 강경책으로 밀어붙이면 그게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자, 세 번째이자 결론입니다. 유해성 검사와 전자담배에 대한 이해를 통해 전자담배 전용 법안을 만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유해성에 입각한 과세제도는 이미 많은 나라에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와 논리 또한 탄탄합니다. 전자담배는 흡연자들이 보다 덜 해로운 선택을 하게 해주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금연을 도와줄 수 있는 금연 보조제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실 이는 사용해본 분들은 이미 다 동의를 하고 있어요. 사용해보지 못한 분들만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진정 국민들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세금을 높여서 이 시장을 죽여버리는 것이 아니라 보다 나은 선택지를 합리적으로 제시하는 것이 올바른 정부가 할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과한 세금을 부과해서 이 시장을 죽여버리면 그로 인해 고통받는 국민들 또한 존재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바로 저 같은 사람이죠. 세고 최고 수준에서 그의 일곱 배에서 여덟 배의 수준의 세금을 책정을 해버리면 이 업계에서 종사하는 종사자들의 생계를 국가 차원에서 끊어버리겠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전국 전자담배 도소매 업체, 소매인들, 그리고 거기 고용된 직간접 고용인들 모두가 생계를 잃게 될 것인데 이에 대한 책임을 도대체 어떻게 지려고 이런 세금을 책정하는 건지 정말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저 공기업인 케이티앤지에서 이게 합리적이다 라고 주장하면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로 인해 나가 떨어지는 국민들은 외면하실 겁니까? 이에 대한 예시로 한국보다 훨씬 적은 수치인 오백육십이 원의 세금을 부과했던 이탈리아도 해당 시장이 붕괴되고 국민들이 고통받고 불법 거래가 성행하는 등의 부작용이 일어나서 정책의 실패를 인정하고 세금을 백십이 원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그로 인해서 세수가 안정적으로 확보가 되고 시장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다고 해요. 이런 좋은 예시들을 국민들이 찾아다 갖다 바쳐야겠습니까? 이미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방식이 틀렸음을 입증해줄 사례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만 편협한 시선으로 소통을 거부하고 이 상황을 밀어붙여 해결하려는 그들의 자세에서 개선 가능성은 너무나도 적어 보입니다.
정말 답답하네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순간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우선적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입법 예고에 대해서 의견 제출을 하는 것인데요. 과연 우리가 의견 제출한다고 얼마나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많은 이들이 지금 한 분이라도 더 힘을 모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두들겨 맞고 있을 수만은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정말 연초로 돌아갈 생각은 일도 없고요. 금연 스트레스로 인해서 제 일상생활에 피해가 오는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총 두 개입니다. 여기다가 각자 본인의 의견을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구월 일일에 전자담배 집회도 있을 예정이었으나 지금 코로나가 좀 심각해지면서 집회가 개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개최가 된다면 저는 참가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이 공감이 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물론 많이 부족한 영상이고 제가 급하게 준비하느라 정리도 덜 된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현 사태에서 조금이라도 더 이해도를 높이고 전자담배 유저들이 힘을 합쳐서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도록 힘을 합치는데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이 상황에 대해서 보다 정확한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진다면 이 상황도 분명 개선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더 우울하고 재미도 없는 내용인데 제가 또 너무 흥분해서 강경하게 말씀을 드린 것 때문에 영상 보시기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대한민국의 전자담배 유저 베이퍼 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